문제가 났느냐?
내가 낫느냐?
도전!
골든벨!
네, 오늘은 우아하고 바른 문화를 간직해 오고 있는 바른고등학교를 찾아왔습니다. 바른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도전 골든벨 오늘 울릴 수 있나요? 네! 어, 함성을 들어보니까 오늘 골든벨 분명히 울릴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기대감을 갖고 바른고등학교 도전 골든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송파구에서 일을 더 잘하는 열한 가지 방법에는 가족에게 부끄러운 일을 하지 않는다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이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가족에게 부끄럽지 않게 일할 수 있도록 돕는 기준입니다. 우아한 바른생활 윤리강령과 바른생활 실천 서약서에서도 구성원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핵심 기준이 담겨 있는데요. 사전적 정의로는 사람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할 바람직한 행동 기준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 예를 들면 이것은 지금 기본기 교육 화면만 띄워놓고 다른 일을 할까 말까 고민하는 이 순간에도 선택의 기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정답을 들어주세요. 네, 많은 분들이 비슷한 답을 써주셨는데요. 전봉환 학생, 네, 성실이라고 썼습니다. 어떤 이유에서 쓰셨을까요?
회사 생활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성실인 것 같고요. 그리고 가족들한테도 성실이 중요해서 성실이 답인 것 같습니다.
꼭 정답이길 바라겠습니다. 아, 김지호 학생 양심이라고 쓰셨어요. 네, 혹시 어떤 이유에서 양심이라고 쓰셨을까요? 천천히 말씀하셔도 되세요.
사람이라면 당연히 지켜야 되는 그 양심. 양심.
네, 양심적으로 컨닝하지 않고 쓰신 거 맞죠? 네, 정답이길 바라겠습니다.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전현우 학생, 네, 상식이라고 쓰셨어요. 상식.
문제를 들어보니까 이 정도는 상식 아닐까? 예, 생각이 돼서 상식이라고 썼습니다.
굉장히 상식이 많은 느낌을 제가 좀 받습니다. 네, 꼭 정답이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정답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윤리입니다.
가족에게 부끄러운 일을 하지 않는다는 말은 윤리적으로 행동하겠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우아한 바른생활 윤리강령에서는 윤리적 딜레마 상황에 직면했을 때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도록 세 가지 윤리적 의사결정 기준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법에 위반하지 않는가? 모두에게 공개할 수 있는가? 누구나 동일한 상황에서 같은 결정을 할 것인가? 한 글자씩만 따서 법, 공, 정으로 기억한다면 윤리적 딜레마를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회사의 우아한 크레도 안에 담긴 윤리적 내용을 항상 기억하고 실천하는 것이 바른 생활의 시작이겠습니다.
아, 우리 아까 인터뷰 하셨던 학생들, 네, 너무 죄송한 마음입니다. 하지만 상식적으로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다음 문제입니다.
네, 다음 문제입니다. 이것은 자금의 위법한 출처를 숨겨 적법한 것처럼 위장하는 과정을 의미하는데요. 이러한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 전자금융업자를 포함한 금융회사 등은 관련 법령에 따라 규제를 준수하고 조치를 마련해야 합니다. 특히 우아한 형제들은 가맹점 정산과 선물하기 상품권 및 배민페이머니 같은 선불 전자지급수단을 발행하고 관리하기 때문에 전자금융업자로서 이것 방지 의무를 철저히 준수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네, 이것은 불법적으로 얻은 돈을 합법적인 것처럼 보이게 하는 행위이고, 이 행위를 방지하는 것은 금융회사의 중요한 의무입니다. 정답을 쓰셨으면 자, 정답을 들어주세요. 네, 아, 많은 분들이 정답을 다 쓰셨는데 김보람 학생 굉장히 자신 있는 제가 필체를 좀 봤습니다. 페이퍼 컴퍼니라고 쓰셨어요. 정답 확신하시나요?
네, 물리적으로 실체 없이 서류로만 있는 회사로 위장하는 것으로요. 페이퍼 컴퍼니가 확실합니다.
어, 굉장히 확신 백 퍼센트의 눈빛을, 틀리면 어쩌시려고 굉장히 정답이길 바라겠습니다. 페이퍼 컴퍼니 흔하게 들은 이름 아닌데, 자, 아, 어, 지금 막 설레발을 막 치고 계시는 분이 한 분 계세요. 저를 바라보시면서 아, 굉장히 눈에 띕니다. 마피아라고 적으셨어요. 함태용 학생, 어, 어떤 이유에서 마피아라고 적으셨을까요?
쌤, 이 영화 이게 대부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거기에서 나오는 게 이거거든요.
혹시 영화 대부의 한 장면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네, 조금.
내가 절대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을 하나 할 것이야. 여기까지.
어, 굉장히 강렬한 눈빛입니다. 거절할 수 없는 제안, 어떤 제안일지 알겠습니다. 마피아 정답이길 바라겠고요. 옆에 계신 분이 어, 네, 돈 세탁이라고 쓰셨는데 어, 외국인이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영어를 좀 쓰셔, 써야 되겠습니다. Where are you from?
어, I'm from Canada. 근데 저 한국말 잘해요. 저 교환학생입니다. 어, 근데 이거 한국어 뭐 이거보다도 좋은 말 있는데 근데 저 기억 안 나는데요. 어, 그래서 어, 혹시 저 한번 통화해 주시겠어요?
아, 지금 통과를 그냥 대충 해달라고 왜 제 눈빛을 보내주는데, 아, 여기 좀 한국 사회가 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는 않거든요. 자, 정답 공개해 주세요.
에이미 학생, 의미는 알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안타깝습니다. 정답은 자금 세탁입니다. 자금 세탁은 불법적으로 얻은 자금을 합법적인 자금처럼 위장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전자금융업자를 포함한 금융회사 등은 자금 세탁 방지 규제를 준수하고 있습니다. 우아한 형제들도 가맹점에게 정산을 수행하며 선물하기 상품권, 배민페이 머니 같은 선불 전자지급수단을 관리하는 전자금융업자이기 때문에 이러한 방지 의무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네, 아쉽지만 남은 친구들을 위해서 끝까지 응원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문제입니다. 사전 업무 협의 제도는 회사의 임직원이 자율준수 관리자 등과 사전에 협의하여 compliance, 자율준수 프로그램의 수립, 운영, 그리고 공정거래 관련 법령의 준수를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우아한 형제들은 사전 업무 협의를 위해 이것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채널은 우아한 오피스 홈페이지의 업무 요청 신청 탭에서 리스크가 있다고 판단되는 업무에 관하여 검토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이것 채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네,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이것은 신규 사업 추진이나 서비스 정책 변경 시 각 부서의 의견을 모으는 곳입니다. 법무적, 정무적 관점에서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이곳, 회사의 안전을 지키는 중요한 채널이죠. 자, 정답을 쓰셨으면 정답을 들어주세요. 어, 우리 서희석 학생은 세 글자, 어, 전현우라는 사람 이름으로 보이는 이름을 쓰셨어요. 아, 사연이 조금 있어 보여요.
네, 사실 제가 문제를 다 듣지 못했어요. 그래서 어, 힌트를 듣다 보니까 불안하거나 어, 의문이 생길 때 미리 협의하라는 내용이 있어서 저희 팀장님 이름을 적었습니다.
어, 우리 팀장님이 여기 와 계시나요?
어, 네, 와 계십니다.
어디 계실까요?
어, 이미 탈락해서 저쪽에 앉아 계십니다.
아, 이미 탈락을 하셨, 아, 저기 상식적인 팀장님이 저기 계셨군요. 팀장님 한번 응원의 모션 한번 보내주세요. 네, 굉장히 훈훈한 팀장과 팀원 사이의 모습을 봤습니다.
정답은 리스크 검토 채널입니다. 리스크 검토 채널은 신규 사업 추진, 서비스 정책 변경 등에 있어 각 부서의 의견을 종합적으로 수렴하는 대표적인 사전 업무 협의 제도입니다. 특히 법무적, 정무적 관점에서 전문 부서의 의견을 받아 회사의 안전한 운영과 건강한 발전을 돕습니다. 업무 중 불안하거나 의문이 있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통해 보다 안전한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이 채널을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한번 보내주세요. 자, 탈락 학생들 화이팅 한번 보내주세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네, 다음 문제입니다. 금융회사는 고객과 거래 시 고객의 신원을 확인, 검증하고 실제 소유자, 거래 목적, 자금 원천을 파악해야 합니다. 이는 자금 세탁과 같은 불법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 시행되는 제도로서 고객 확인 의무라고 하는데요. 다음 보기 중 고객 확인 의무에 따라 수취해야 하는 필수 정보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이름, 이 번 실제 소유자 정보, 삼 번 국적, 사 번 실명번호, 오 번 장래희망입니다.
자, 다 쓰셨으면 정답을 들어주세요. 김진솔 학생, 네, 장래희망이라고 쓰셨어요.
네, 장래희망이라고 희망이라고 썼습니다. 고객 정보를 확인할 때는 장래 희망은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김진솔 학생의 장래희망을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윤리쌤 같은 선생님이 꿈입니다. 쌤 맛있는 거 사주세요!
아, 선생님이 굉장히 인간미가 넘치시는 걸 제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문제 틀리시면 다 떨어지시는 거예요. 자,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자, 정답은요?
네, 정답은 오 번 장래희망입니다.
고객 확인 의무는 금융회사가 고객의 신원을 정확하게 파악하여 불법적인 금융거래를 방지하는 제도입니다. 고객의 이름, 실제 소유자 정보, 국적, 실명 번호 등은 고객 확인 시 필요한 필수 정보이지만 장래희망과 같은 법적으로 규정되지 않는 정보는 수집하지 않습니다. 금융회사는 고객 확인 의무를 통해 안전한 금융거래를 지원하며 이를 준수하지 않으면 과태료 등의 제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장래희망은 비밀로, 필수 정보는 반드시 확인해야겠죠? 정답을 맞추고 용기 있게 장래희망을 말해준 김지솔님의 장래희망이 희망에 그치지 않고 <laughs> 이루어지기를 응원합니다.
네, 이번 라운드에서는 전원이 합격하셨습니다.
다 함께 손을 잡아요. 그리고 하늘을 봐요. 우리가 함께 만들 세상을 하늘에 그려봐요. 눈이 부시죠. 너무나 아름답죠. 마주 잡은 두 손으로 우리 모두 함께 만들어가요.
네, 방송 댄스 동아리 여러분을 어, 공연을 보았는데요. 어, 윤리 선생님, 잠깐만 여기 나오실 수 있을까요? 예, 잠깐만. 어, 반갑습니다. <laughs> 선생님, 윤리를 담당하고 계신다고요? 네. 근데 왜 아까 이렇게 댄스를 왜 추신 거예요?
아, 제가 그 학교에서 댄스 동아리 담당을 또 하고 있어요.
윤리를 가르치면서 댄스도 가르치시는군요. 혹시 뭐 특별히 댄스까지 가르치시는 이유가 좀 있을까요?
그 소크라테스가 말하지 않았습니까?
네 고객을 알라. 데카르트가 말하지 않았습니까? 뭐라고 말씀하셨죠? 나는 골똘히 생각한다. 꼭 존재한다.
그래서 내가 하는 짓이 윤리 규정에 맞는지 생각하시라고. 네, 우리 학생들 잘할 수 있죠?
네,
사랑해요.
네, 다음 문제입니다. 전자금융업자를 포함한 금융회사들은 자금 세탁이나 탈세 등 불법 행위가 의심되는 거래를 발견하면 이것 제도에 따라 관련 기관에 보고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를 위반할 경우 회사뿐만 아니라 연관된 임직원에게도 처벌이 가해질 수 있는데요. 이러한 이것 제도는 무엇일까요? 일 번 단순 거래보고 씨티알, 이 번 고액 현금 거래보고, 삼 번 의심 거래보고 에스티알, 사 번 개인 재산 보고.
자, 정답을 들어주세요.
이 번 고액 현금 거래 보고라고 쓰셨어요. 혹시 어떤 생각에서 쓰셨을까요?
김영란법도 보면 공직자도 일정 금액을 초과하는 금품이나 요구를 받으면 안 되잖아요. 금융업자도 현금 거래할 땐 투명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네, 삼 학년 삼 반 이나래 학생 어떤 이유에서 이 답을 쓰셨을까요?
어, 저는 이 번이라고 확신하는데요. 제가 평소에 좀 의심이 많은 편인데, 네, 거, 힌트를 딱 듣자마자 딱 의심이라는 단어를 강조하시길래, 아, 이거 함정이구나 싶어가지고 이 번을 골랐습니다.
그래, 의심이 많다고 하셨는데 이 답을 쓰신 거에 대해서는 의심은 안 하시나요?
어, 바꿔도 되나요?
그럴 줄 알았습니다. 안 됩니다. 네, 한 번 쓰신 답은 절대 바꿀 수 없는 게 우리 도전 골든벨의 룰입니다. 자,
네, 이날의 학생 한 번만 더 의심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답은 삼 번 의심거래 보고입니다. 의심거래 보고는 금융회사 등이 불법 행위가 의심되는 거래를 발견하면 즉시 관련 기관에 보고하도록 하는 제도로서 시간적으로 지체함 없이 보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반하면 과태료나 영업정지 등의 처벌을 받을 수 있으며 관련된 임직원 또한 벌금이나 징역형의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탈락하신 학생들 안타깝지만 우리 남은 친구들 계속 응원해 주시고요.
정답은 가족에게 부끄러운 일을 하지 않는다 였습니다. 정답은 지속가능 경영이었습니다.
자, 이제 딱 두 명만 남았습니다. 우리 이재선 학생, 아, 지금 어떤 심정이실까요?
너무 떨려서 마, 마, 마- 말이 잘 안 나옵니다. 예.
그래도 문제가 몇 문제 안 남았으니까 화이팅 하시고요. 네, 박채환 학생, 지금 심정이 어떤 심정이실까요?
뭐 여기까지는 쉽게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아, 굉장히 어, 차분하면서도 자신감 이백 퍼센트의 모습을. 네, 우리 응원 학생들, 이 학생들이 울릴 수 있도록 응원 한번 보내주시죠. 네, 좋습니다. 우리 최후의 이 문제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문제입니다. 최근 회사에 중대한 이슈가 발생해 소비자와 언론의 이목이 집중된 상황입니다. 그런데 기자로 활동하고 있는 친한 지인이 회사의 오해를 풀어주는 기사를 써줄게 라며 내부 정보를 물어보네요. 가장 현명한 대응은 무엇일까요? 일 번. 회사의 입장을 객관적으로 설명하고 정보를 오픈할 수 있는 선을 지켜서 제공한다. 이 번. 에이, 우리 친구잖아. 친분을 앞세워 속 시원히 모든 정보를 공개한다.
삼 번. 이런 건 공식적으로 대응해야 해 라며 회사의 공식 입장 외에는 정보를 제공할 수 없다고 답한다. 사 번. 개인적인 생각을 덧붙여 이건 내 의견인데 하며 대화의 물꼬를 튼다.
이재선 학생이 지금 찬스라고 외쳐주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찬스 쓰겠습니다. 우리 응원석에 계시는 우리 학생들이 힌트를 종이에 적어서 자, 종이 비행기를 날려주세요. 자, 정답을 들어주세요. 답이 지금 갈렸어요. 이재선 학생은 삼 번, 박채환 학생은 일 번이라고 적으셨는데요. 자, 과연 어느 분이 마지막 문제 단계까지 올라갈지 정답 공개해 주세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네, 회사에 중대한 이슈가 있을 때는 언론과의 소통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자와의 친분이 있다 하더라도 내부 정보를 제공하는 것은 법적, 윤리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죠. 특히 이러한 정보가 외부로 유출되는 경우 회사의 신뢰도와 이미지에 큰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자에게는 회사의 공식 발표 외에 어떠한 정보도 제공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며 회사의 대응 방침을 따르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반드시 대외 커뮤니케이션 센터 등 관련 부서에 문의해 주시고 담당자의 지침에 따라 대응하도록 하여야겠습니다.
네, 안타깝게도 우리 박채환 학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 그리고 마지막 최후의 일 인 이재선 학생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어, 우리 이재선 학생을 위해서 특별한 분이 응원의 메시지를 준비하고 계시다고 하는데요. 한번 들어볼까요?
저희 바른고의 미래가 이재선 학생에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 이재선 학생이 골든벨을 꼭 울려주실 거라 믿어주지 않습니다. 화이팅!
네, 마지막 문제의 출제는 교장 선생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어, 마지막 문제입니다. 선물 및 접대, 개인 투자, 지인과의 협력자 관계 등으로 인해 이것이 우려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모두 공개하고 조직의 명성과 개인의 면면을 보호하는 자세가 필요한데요. 여기서 이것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
네, 우리 이재선 학생 고민이 상당히 많으셨던 것 같습니다. 자, 정답을 들어주세요.
어, 네. 갈등이라고 쓰셨다가 이해상충이라고 바꿔 쓰셨어요. 어, 보통은 처음에 쓴 게 정답이던데 괜찮으실까요?
갈등 유발과 좀 헷갈렸는데요. 아무래도 선물이나 청탁은 내가 받지도 주지도 말자라고 어제 외웠습니다. 이제 기생충보다 안 좋은 게 이해상충이기 때문에 이해상충으로 적었습니다.
아, 그렇게 또, 오, 네. 친구들도 마치 정답이다라는 함성을 보내주고 계시는데요. 정답이길 바라겠습니다. 자, 과연 최후의 문제, 문제가 남느냐? 이재선 학생이 남느냐? 정답을 공개해 주세요.
네, 이재선 학생 과연 정답을 맞출 수 있을까요? 정답인 이것은 조직의 이익과 개인 이익이 서로 충돌하여 올바른 판단을 하기 어려운 상황을 뜻하는데요. 이러한 경우 모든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조직과 개인의 명예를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이것을 피하고 윤리적 행동을 실천한다면 개인의 윤리뿐만 아니라 조직의 신뢰도도 함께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정답인 이것은 바로
정답은 이해상충입니다.
우! 아! 와! 와! <laughs> 와! 야! 와! 지금 어, 야. 네, 오늘 골든벨을 울린 우리 이재선 학생은 이천이십삼 년 우아한 인재상에 빛나는 인재셨더라고요. 역시 이렇게 기본기가 탄탄히 받쳐져 있으니까 많은 구성원들에게 귀감이 되셨던 것 같습니다.
네, 이재선 학생에게는 바른고등학교 매점 무제한 연간 이용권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어, 말도 안 돼.
이재선 학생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하, 네, 우선 친구들에게 안 미안해서 정말 다행입니다. 요즘 독서 열풍이 다시 이르 붐인데요. 이걸 텍스트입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저희 회사에서 발간한 우아한 크레도와 함께, 그리고 회사 최고의 복지 도서지원비와 함께 다시 한번 저희 회사 내에서도 텍스트입 열풍이 다시 한번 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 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바른고등학교 골든벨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여러분 바른 생활을 응원합니다. 안녕.